다음 그림과 같이 쌓기나무를 쌓은 모양에 쌓기나무를 더 쌓아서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려고 합니다. 쌓기나무는 최소 몇 개 더 필요합니까? 정육면체는 가로, 세로, 높이에 같은 개수의 쌓기나무를 놓아야 합니다. 위에서 본 모양이 이와 같으니까요. 쌓기나무를 정육면체 모양으로 쌓으려면 가로로 넷, 세로로 넷, 높이로 4층만큼 쌓으면 가장 작은 정육면체가 만들어지겠죠. 최소 몇 개 더 필요하냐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. 그렇다면 4 곱하기 4 곱하기 4, 64, 64개의 쌓기나무를 이용해서 정육면체를 쌓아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이 쌓은 모양은 쌓기나무 몇 개를 사용해서 쌓은 걸까요? 위에서 본 모양의 각 자리에 수를 써보도록 할게요. 그랬더니 1, 1, 2, 1, 1, 2, 3, 3, 1, 2, 3, 4 이렇게 표현이 되죠. 그렇다면 쌓기나무의 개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? 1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리고 2가 하나, 둘, 셋, 3이 하나, 둘, 셋, 4가 하나. 그랬더니 24개. 자, 그럼 최소 몇 개의 쌓기나무가 더 필요해요? 64에서 24를 빼서 40개가 더 필요하구나. 문제의 답 40개 해결해 보았습니다.